지구로부터 600km, 소리도 산소도 없는 적막과 어둠의 공간. 그곳엔 인간을 지탱해줄 중력이 없다. 영화 그래비티는 허블 우주 망원경을 수리하기 위해 우주를 탐사하던 여주인공이 폭파된 인공위성의 잔해와 부딪히면서 홀로 생존과 싸우는 얘기를 담고 있다. 허구의 영화지만 실제로 우주에서 벌어질 수 있는 일이다. 이미 우주 탐험의 과정에서 다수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야 했다. 그러나 그럼에도 전 세계는 끊임없이 우주로 나아가고자 한다. 우주에 관한 인간의 도전이 지금 시작된다. 1957년 10월 4일 세계 최초 인공위성 스푸트니크가 성공적으로 발사돼 우주에서 지구로 신호를 보내왔다. 이로 인해 인류의 영역은 지구를 넘어 우주로 확장됐다. 1957년 11월에는 떠돌이개 라이카를 스푸트니크 2호에 태워 우주로 보내는 데 성공하면서 일정 조건만 성립된다면 우주에 생명체가 살 수 있다는 가설을 증명시켜낸다. 그리고 그 이후 아직 미지의 영역에 해당하는 우주로 전 세계 많은 국가들이 최첨단 장비를 동원해 깃발 꽂기 경쟁에 나섰다. 먼저 도달하는 이가 우주의 주인이 되는 것이다. 무엇보다 우주 개발에 관해 가장 큰 전환점을 만들어낸 것은 바로 우주 정거장이다. 영화 그래비티에서 위험에 처한 여주인공이 다급히 찾아 나선 장소도 바로 우주정거장이었다. 우주 비행의 아버지라는 별명을 가진 구소련의 과학자 콘스탄틴 치올콥스키가 우주에 거대한 우주 정거장을 설치하고 인류가 생존할 수 있는 방안을 제안했을 때만 해도 많은 사람들은 그 가능성에 대해서 반신반의했다. 치올콥스키는 우주 정거장의 온실에서 식물을 재배하고 거대한 거울을 이용한 통신이 가능해질 것이며 거대한 바퀴 형상의 우주 정거장을 회전시켜 인공 중력을 만드는 방법이 모두 과학적 원리로 불가능한 일이 아님을 주장했다. 그리고 100여 년이 지난 오늘날 그의 이론이 모두 현실이 돼가고 있다. 달 착륙에 성공한 세계 최초의 유인 우주선인 아폴로 11호 때만 해도 인간이 우주에 체류할 수 있는 시간은 4, 5일이 전부였는데 이제 인류는 우주 정거장에서 1년 365일 생활하는 단계에 접어든 것이다. 세계 최초의 우주 정거장인 샬루트를 기초 삼아 1998년 11월 20일 건설에 착수해 현재도 건설 중에 있는 국제우주정거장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우주 프로젝트로 불린다.
지구선의 궤도에 10개 정도의 모듈로 이루어진 복합체로 15개 국가에 의해서 건설 및 조립된 이 최첨단의 우주 정거장은 무중력 상태에서 과학기술 연구를 수행하는 데 사용된다.
Space vehicle require operations, all of that is so.
정중앙에 위치한 원심 모듈은 가변적인 인공중력을 만드는 데 사용되며, 이곳에서 생물에 대한 중력 수준의 효과를 연구할 수 있다. 유럽 실험 모듈에서는 물리학과 다양한 기술, 생명 및 재료과학 연구를, 미국 실험실에서는 생명과학과 물리학 등의 과학 활동을 수행하도록 설계되어 있다. 러시아 모듈은 태양전지를 사용해서 정거장에 전기 에너지를 생성하며, 양옆으로 크게 펼쳐진 태양전지판은 태양빛을 전류로 변환해서 정거장에 동력을 공급하는 패널 역할을 한다. 6명을 수용하도록 설계된 미국 주거 모듈에서는 주방과 룸엣, 욕실 그리고 응급처치 용품 등이 구비되어 있다. 더불어 우주 정거장에는 응급시 승무원을 지구로 데리고 갈 수 있도록 승무원 귀환선도 장착되어 있으며, 보급 및 조립 임무를 수행하는 동안 우주 왕복선을 도킹하는 연결 장치도 설계되어 있다. 300 내지 400km의 지구 궤도에서 축구장만한 크기의 이 구조물을 조립하기 위해 10여 년간 우주왕복선 소유즈, 프로그레스와 같은 유인 및 무인 화물선 등이 수십 차례에 걸쳐 우주 궤도를 왕복하는 대공사가 이루어져야 했다.
Expecting this part of the
현재 국제우주정거장인 ISS는 많은 우주 탐사선의 정거장 역할을 함과 동시에 설치된 무중력 실험실에서 수많은 우주 연구를 시행하고 있다. 우주 연구에 가장 많은 공을 들인 나라는 단연 러시아와 미국이다. 이들은 어느 나라보다도 먼저 우주에 관심을 가졌으며 일찍 우주 탐사에 돌입했다. 우주 탐사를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먼저 우주를 관찰할 수 있게 하는 고성능의 우주 탐사선을 개발하는 일이었다. 현재 가장 많은 성과를 올리고 있는 탐사선으로는 미국이 1987년에 우주로 날려보낸 보이저 1호와 2호가 있다. 이 둘은 세계 우주선 중 가장 유명한 탐사선이기도 하다. 목성, 토성, 천왕성, 해왕성을 탐사하기 위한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의 보이저 계획으로 1977년 8월 보이저 2호가, 9월에는 보이저 1호가 발사됐다.
보이저 우주선은 카메라와 적외선 측정기, 분광기, 원자로 등이 탑재되어 있다. 보이저 1호에는 지름길을 택해서 1979년 3월 먼저 목성에 도착했고, 뒤를 이어 9월에 보이저 2호가 도착했다. 그 후로 보이저 1호는 토성을 탐사하던 중에 타이탄을 탐사하기 위해서 방향을 바꿔 영원한 우주 여행을 떠났다.
It can decipher us. I like to think that they'll take our message.
1990년 2월 태양에서 60억 킬로미터 떨어진 지점에서 태양계를 촬영한 사진을 지구로 전송하며 미지의 행성들의 실체를 확인시켜주고 있다. 보이저 1호는 지난 2005년 5월 태양계 외부 우주 공간과의 경계지대인 헬리오시스에 도달했고, 2006년 8월에 100AU 부근을, 또 2011년 6월에는 시속 약 6만 킬로미터의 속도로 태양계가 끝나는 경계면인 태양 권계면을 통과하는 등 30여 년간 175km 이상의 거리를 날아가고 있다. 보이저 1호는 현재 인간이 만든 물체 중 지구에서 가장 멀리 떨어져 있는 상태다. 보이저 2호는 1979년 7월에 목성, 1981년 8월에 토성, 1986년 1월에 천왕성, 1989년에 해왕성에 도달한 후 지금은 보이저 1호와 같이 우주여행을 하고 있다. 보이저 1호와 2호는 둘 다 세계의 방사성 동위원소 열전기 발전기를 사용하고 있으며 현재 예상 수명을 훨씬 넘었으나 2030년까지는 지구와 통신할 수 있을 것으로 전문가들은 추측하고 있다. 보이저 탐사선 두 대에는 금으로 만들어진 음반이 실려 있다. 1977년 발사 당시 탑재한 축음기 음반으로 지구상의 생명체와 문화의 다양성을 알리기 위한 소리와 영상이 기록돼 있다. 현역 유인 우주선 중 가장 안전하고 경제적인 것으로 평가받고 있는 우주선은 바로 러시아의 세르게이 코롤료프가 설계한 소유주다. 일례로 상업용 우주 관광이 모두 소유주 우주선으로 이루어진 것도 이 때문이다. 6세제곱미터의 거주 공간과 5,000kg의 중량을 가진 아폴로 우주선의 사령선보다 크고 가벼운 소유주는 동일한 승무원 수에 그 세제곱미터의 거주 공간, 에어록 기계선을 모두 합쳐서 5,000kg의 중량을 가지고 있다. 소유주는 3명의 우주인을 수송할 수 있으며 이들에게는 3.2일 동안 생명 유지를 지원한다. 소유주 우주선은 궤도선, 귀환선, 기계선 등 3개의 모듈로 구성되어 있는데 지상으로 귀환하는 것은 귀환선뿐이다. 소유주는 스페이스랩 같은 거대한 구조물을 기체에 싣는 것이 불가능하지만 우주 왕복선에 비해 많은 장점을 지니고 있다.
발사 30초 전부터 부스터 로켓이 다 탈 때까지 문제가 발생해도 탈출할 방법이 없는 우주 왕복선에 비해 소유즈는 비상탈출 로켓이 발사되어 궤도에 도달할 때까지도 필요할 때면 즉시 우주 비행사가 탑승하는 귀환선만을 분리시켜 승무원을 안전한 곳으로 탈출시킬 수 있다.
The first thing that happens is the Soyuz undocks from the station and does her orbit.
우주 왕복선에 비슷한 방법이 전혀 없진 않지만 실용성이 없어 불가능에 가깝다. 대한민국 최초의 우주 비행사로 알려진 이소연 씨가 탑승했던 우주선은 소유즈 TMA 12 기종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유인 탐사선인 만큼 소유즈 기종은 최초의 우주 비행 사고의 주인공이기도 하다. 무인 탐사선이나 인공위성의 경우 최악의 상황이라면 발사 실패나 기기 오작동, 기기 무반응 정도에 불과하지만 유인 탐사선의 경우 이야기는 다르다. 1967년 4월 23일 소련의 소유즈 1호는 대기권 돌입 후 지상에 충돌해서 우주비행사 한 명이 사망하는 최초의 우주비행 사고를 일으킨 바 있으며, 소유즈 11호는 귀환할 때 공기가 새어나가 대기권 상공에서 승무원 3명이 질식사하는 사고를 내기도 했다. 그러나 우주선 최악의 사건은 1986년 1월에 발생했다. 세계인들의 기대를 모으며 발사됐던 미국의 우주왕복선 챌린저호. 그러나 발사 정확히 73초 후 믿을 수 없는 장면이 눈앞에서 펼쳐졌다. 14,020m 상공에서 거대한 굉음과 함께 우주선이 폭발한 것이다. 당시 챌린저에 탑승한 승무원은 모두 7명이었는데 그중에는 조종사 등 기술자 외에도 11,000분의 1의 경쟁률을 뚫고 선택된 교사 크리스타 맥콜리프도 포함되어 있었다. 사고의 원인은 오른쪽 로켓 부스터의 결함이었다. 부스터 두 아랫부분 사이에 이음매를 밀봉해주는 O자형 고무 링이 추운 날씨 때문에 제 역할을 못했고 약간 부식돼 있는 상태였던 것이다. 발사 후 그 틈으로 새나온 고온 고압의 연료에 불이 붙자 먼저 연료 탱크가 폭발했고, 이로 인해 발생한 고온 고압의 연기 속에서 챌린저 본체도 압력을 이기지 못하고 폭발한 것이다. 2003년에도 미국의 우주왕복선 콜롬비아호가 28번째 우주 비행을 마치고 지구로 귀환하다 공중 폭발한 사건이 발생하면서 잠시 우주 탐사에 대한 지원이 중단되는 등 우주 개발 연구에 큰 위기를 겪기도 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류는 우주에 대한 강렬한 욕망을 멈추지 못하고 있다.
우주의 비밀을 파헤치기 위해서는 과학자가 직접 행성의 표면으로 접근하는 방법이 가장 좋지만, 미지의 세계에서는 그만큼의 위험이 따른다. 그래서 등장한 것이 바로 우주 로봇이다. 최초로 외계 행성 표면을 이동한 로봇은 러시아의 달 탐사 우주 로봇 루노호트였다. 1970년대 소련에서 개발된 루노호트 1호는 지구에서 원격 조종으로 달 표면을 10.5km 이동했고, 루노호트 2호는 1973년 37km 이동하는 데 성공하며 달 표면의 과학 조사를 이뤄냈다. 루노호트에는 X선 스펙트럼 미터, TV 카메라 등이 탑재돼 있었다. 미국의 화성 탐사 로봇 삼총사도 유명하다. 가장 먼저인 1996년 12월 4일에 발사된 화성 탐사선 마스 패스파인더에 실린 탐사 로봇 소저너는 무게 10kg, 길이 63cm, 높이 28cm, 속도는 초속 1cm다. 3년간 약 2억 8천만 달러를 들여 개발한 소저너의 동력원은 태양 에너지로 입체 영상기, 대기 분석 장비, 알파 입자 엑선 분광기가 탑재돼 있다. 소저너는 처음 착륙한 지점인 아레스 발리스 평원이 300만 년쯤 전에 발생한 홍수로 침식 작용을 받은 사실을 알아내 물이 존재했다는 점을 밝혀냈으며, 과학 분석을 통해 규산염을 다량 함유한 암석과 유황이 풍부한 암석이 존재한다는 사실도 자체적으로 밝혀냈다. 더 크기의 로봇 팔에는 드릴이 달려있는데, 이를 이용해서 암석을 약 5cm 뚫어 성분을 분석하는 것이 가능하다. 특히 레이저, 망원경, 카메라, 분광 사진기로 구성된 화학 카메라 캠캠은 암석에 100만 와트의 적외선 레이저를 발사해 최대 7m 밖의 암석 성분을 파악, 암석에 피어오른 불꽃을 촬영한 뒤 빛의 파장을 분석할 수 있다고 한다. 2018년에 도입될 로봇 엑소마스는 2m 깊이의 화성 표면을 뚫고 들어갈 수 있는 최첨단 드릴링 시스템을 장착할 예정인데, 이로 인해 화성 지표를 중심으로 이루어졌던 화성 탐사가 지표면 아래 지질까지 가능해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다. 이 외에도 우주 쓰레기 처리까지 도울 독일의 DEOS와 캐나다가 완성한 자유유영 로봇의 시초로 우주 정거장의 만능 수리공이라는 별명을 지닌 캐나다 암 같은 특화된 로봇도 있다.
잠수형 형태의 미래형 우주 로봇 뎁스X는 인류가 아직 한 번도 가보지 못한 목성 위성 유로파의 해저를 탐사해 외계 생명체를 찾는 것이 목표이며, 화성을 날아다니는 소형 비행체 엔토몹터는 땅에만 걷던 로봇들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현재 계속해서 개발 중에 있다. 영국의 한 과학 전문 매체에 따르면 2014년 4월 미국 네브라스카 대학교 링컨 캠퍼스 공동 연구진이 움직임이 자유롭지 않은 무중력 우주 공간에서 정밀한 외과 수술을 할 수 있도록 도와줄 일명 의사 로봇 개발에 성공했다고 한다. 0.4kg의 가벼운 몸체에 비디오 카메라가 달린 머리, 그리고 도구 조작에 능숙한 손 부분으로 구성된 이 외과 로봇. 인간이 우주에 품고 있는 기대 중 가장 큰 것은 그곳에서 과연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을까 하는 것이다. 이상기후 증세 등으로 머지않은 미래의 지구 멸망설도 나오고 있는 시대에 우주가 그 대안이 되고 있다. 학에선 생명체가 살기에 적합한 환경을 가진 영역을 골디락스로 부르는데, 대략 영하 30도 내지 영상 100도 정도면 생명이 존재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것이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화성은 평균 기온이 영하 60도, 최저 영하는 125도로 혹독한 환경이다. 현실적으로 보자면 화성 거주는 특수한 장비가 개발되거나 인간이 극한의 환경에 적응할 수 있도록 진화해야 가능한 일이다. 그럼에도 화성이 지닌 가능성을 포기하기는 어렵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는 화성 이주 일환의 그 첫 번째로 화성에 식물을 기르는 게 가능한지 확인하기 위한 MPX 연구를 준비하고 있다. 일명 화성 테라포밍이라 불리는 이 프로젝트는 화성의 환경을 사람이 살 수 있도록 바꾸는 것을 말한다. 이 화성 식물 육성 프로젝트는 오는 2021년 화성에서 실험이 이루어질 예정으로 소형 인공위성 큐브셋에 사용하는 것과 같은 케이스를 탐사기 내 상자에 담고 지구 공기를 주입한 후 물을 주는 등 실험을 시작으로 화성에 마치 작은 온실을 갖게 하는 것과 같은 효과를 만들어낼 계획이다. 지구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방사능 수준이 높고 중력이 낮은 화성이지만 MPX 프로젝트를 이용해 먼저 화성에서 생활은 어떤 영향을 받게 될지를 테스트하게 된다. 화성 이주 프로젝트에 선발된 인원은 화성에 간 후 영구 정착하며 다시는 지구로 돌아올 수 없다.
실제화 되기까지는 누구도 성공을 장담할 수 없는 상황이지만, 현재 이 단체는 미국의 록히드 마틴사와 2018년까지 화성에 무인 착륙선을 보내기 위한 25만 달러 상당의 계약을 체결한 상태다. 남은 평생을 우주에서 보내게 되는 이 놀라운 프로젝트가 성공적으로 실현될 수 있을까? 화성에서 과연 생존이 가능할까? 분명 회의적인 시각을 보내는 과학자들도 존재하지만, 우주시대가 열릴 날이 머지 않았다는 사실은 어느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것이다.